자, 이 사진. 이거 이틀 전에 제가 찾았어요. 이거 한 장이 백만 원짜리입니다. 나 그 액면 그대로 가격 그대로 가장 안 하고 붙일게요. 이 백만 원짜리입니다. 이 사진 찍는데 백만 원 이상 들었는데 뭐. 이거 템으로 찍거든요. 뒤에 템이란 말 나오는데, 어, 이거 템. 제가 박사과정 때 이, 이, 이 장비 많이 썼습니다. 예. 이 샘플 만드는 거에 국제학술대회가 있을 정도입니다. 세상에 무슨 장비, 그러니까 그 샘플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요? 제가 석사과정 때는 몰랐어요. 우리 지도교수가, 야, 저, 우리 학교에 무슨 텍사스 에이앤엠인데 템 장비가 있을 거야. 케미스트리 가면 있을 거야. 우리 지도교수가 이야기하길래 그때 석사 막 끝날 무렵에 템이라는 소리를 들었어요, 제가. 그래갖고 반도체 실험을 하는데 그 chemistry department 가갖고 내가 그냥 논문을 보고 하나 샘플 만드는 법 배웠어요, 그냥. 아직도 그해 크리스마스 그 무렵 기억난다. 삼 일 동안 꿍꿍 앓으면서 샘플, 반도체 샘플 딱 이렇게 만들어 갖고 하는데 그걸 갈아야 돼요. 손가락으로 그 sandpaper에다 이렇게 갈면 이십 마이크로까지 갈아져요. 근데 템 장비에 물리려 하면, 어, 제가 구십칠 년도에 우리나라 들어왔을 때 해도 우리나라의 템 장비가 우리나라 전체 한 세 대 정도 있었나 그래요. 샘, 샘이란 장비는 자연과 잘 알아요. 샘은 대학마다 다 있어요. 한 이, 삼억 주면 살 수 있어요. 굉장히 흔한 장비인데 템은, 어, 내가 이십 년 전에도 템 사진 한 찍으면 백만 원 들었어요. 그리고 이 사진은, 이 사진 한 장에 백만 원짜리입니다. 사진 자체 찍는데 드는 비용이. 그래서 그, 이 사진 찍으려면 이 사진은 최초로 원자를 찍을 수 있는 사진입니다. 처음에 제가 반도체 하면서 놀랐던 게 원자 사이즈를 자로 잽니다. 템 사진을 찍으면 <laughs> 원자가 쫙 보여요. 이렇게 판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 차원 평면에 원자 가득했어요. 그럼 원자 크기는 자를 재갖고 그 배율 곱해주면 그냥 원자 크기 그냥 나와요. 원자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로 잴 수 있습니다. 뭘로? 이 장비를 쓰면. 이게 뭐냐면 transmission emission electron인데 electron이 전자현미경하고 다른데 electron이 얇은 샘플을 통과합니다. 통과하면서 그 샘플 안에 있는 원자 구조의 그림자를 박아냅니다. 그래서 구조를 그대로 알아버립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하는 사람들은 템 노상 쓰는데 이게 생물학 쪽에서도 굉장히 이번에 작년도 노벨상 받은 팀이 어디서 받은 줄 알아요? 이 템 장비를 응용했는데 저온 템입니다. Cryogenic 템인데 그거가 왜 중요하냐면 바로 세포를 동결시켜 갖고 곧장 세포 단면을 slicing하면 그걸 그대로 찍을 수 있습니다. 그, 그, 그겁니다, 대부분. 지금 이번 코로나 나온 그 여러분들 템 사진도 바로 cryogenic 템에서 다 찍은 겁니다. 그 장비 만든 사람 노벨상 줬습니다. 그 정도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실체가 뭔지 그냥 봅니다. 여러분들 지금 노란 게 뭐, 뭐, 뭔 같아요? 이 노란 게. 이 멀리서 봐야 돼.
자, 이제 미토콘드리아 한번 또 좌절해봐야 됩니다. 저게 미토콘드리아입니다. 이제 졌다 그래야 돼요, 여러분들. 기냐갈 저게 미토콘드리아입니다. 박문호 박사가 그렇게 십 년 동안 우리 사회에 부르짖었던 미토콘드리아는 템 사진을 봐야만이 실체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실제 사진입니다. 이게 전부 다 미토콘드리아입니다. 카운트 해보세요. 빨리 하는 법은 생물학적 하나하나 카운트 해보시라는 거예요. 몇 개인가. 이게 세포 하나입니다. 이게 핵이고 이 속에 디엔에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디엔에이 여러 가지 형태입니다. 어렵습니다. 자, 이게 전부 다 미토콘드리아입니다. 자, 루이스 토마스 말이 이제 기억나죠? 우리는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는 이동하는 미토콘드리아의 식민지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 오십 년 전에 이걸 부르짖었어요. 예. 근데 지구상의 생명의 역사에서 이 미토콘드리아라는 박테리아가 들어가기 이전의 생명의 역사가 이십억 년입니다. 그게 저 도표입니다. 야들부터 산소가 필요합니다. 야가 우리가 호흡을 왜 하느냐? 야들의 먹이를 주는 겁니다. 야들이 용광로입니다. 그러면 그거에 산소가 들어가야 돼요. 야들이 불을 태웁니다. 영양분을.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물이 궁극적으로 들어가면 요 속에 들어갑니다. 탄소 세 개로 잘라진 피루브산으로 요 속에 들어가면 요소 불을 태웁니다. 그 불 태울 때 산소가 들어갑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 지금 이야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다릅니다. 틀렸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과학적으로. 불을 태울 때 들어간 게 아닙니다. 산소가. 우리가 거시적으로 나무를 태우고 할 때 석유를 불 붙일 때 산소가 들어가야 돼요. 산소가 없으면 촛불이 꺼져요. 그 현상하고 다릅니다. 이어서 불 태울 때 산소가 필요하다면 완전히 다릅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분자세포 생물을 정통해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산소가 우리 지구상의 모든 동물이 호흡할 때 산소는 불을 태우기 위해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뭐냐면 산소는 물그릇입니다. 무슨 뭐냐면 전자, 모든 태양 에너지를 머금은 전자를 해소하기 위한 그릇, 그릇입니다. 불 태운다는 개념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건 조금 뭐, 그건 따로 뭐 한 내가 뭐, 그것도 한 계속 십 년 동안 강의했는 내용인데, 그건 따로 저 동영상에 있어서 따로 보셔야 돼요. 너무 큰 이야기니까요. 그래서 그때 산소가, 어째 산소는 최종 요속에 들어가고, 우리가 먹었던 모든 음식물 최종 요속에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요 야가 한데, 우리가 보통, 보통 세포는 백 개 이상 있습니다. 이건 좀 많은 건데, 간세포일 겁니다, 아마. 그래서 뭐냐면, 가장 많은 데가 어딘 줄 알아요? 여자의 난자세포입니다. 난자세포 요게 몇 개인 줄 알아요? 한 세포 안에 이십만 개 있습니다. 아프리카 케냐 선수들이 마라톤 잘하는 이유도 딱 요겁니다. 케냐 마라톤 선수들이 다리가 가늘어요. 그렇게 가는 다리가, 예, 마라톤 풀코스를 두 시간 만에 뛰잖아요. 인간도 아니다 느껴지잖아요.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는데 굵은 다리는 그렇게 못합니다. 그 다리의 비밀은 그 다리 근육세포에 야들이 많을 뿐입니다. 등산하고 나면 다리 알배잖아요. 알이 한 삼 일 후에 풀리고 나면 힘이 갑자기 생기죠. 요게 분열해갖고 더 많아진 겁니다. 나이가 들면 피로가 빨리 회복 안 되죠. 왜 그러냐면 야들이 늙어서 그런 겁니다.
예. 미토콘드리아 하나만 이해하시면 웬만한 생물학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해합니다. 지금 뭐 실체가 이러니까요. 예. 그래서 미토콘드리아 왜 중요하냐면 미토콘드리아가 모든 걸 제공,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했던 그 누클레오타이드하고 모든 그걸 제공해 줍니다. 왜? 이 아들이 먹었으니까요. 예. 자, 그 다음. 아, 대단한 자료요. 자, 동의했습니다. 생명은 다이나믹입니다. 이게 세포막입니다. 자, 단백질, 단백질 그랬는데 이게 단백질입니다. <laughs> 느낌이 안 오죠? 예. 이, 이게 알파 헬릭스. 이 알파 헬릭스 구조를 발견해가 노벨상을 받았죠. 요게 막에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예, 세포막. 그 다음. 이 애니메이션을 우연히 찾았는데 참 대단한 거예요. 깔끔하면서도 직관적이고. 자, 이게 바로 이야기했던 아미노산입니다. 아미노산 세 개가 다 단백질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물이 한 분자가 탁 빠져나옵니다. 이걸 생물학에서 탈수중합이라고 합니다. 물이 빠져나오고 중합됐다는 거예요. 요겁니다. 드디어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아미노산에서 물이 빠져나오는 거야. 자, 펩타이드라는 용어 나오죠? 잘 보세요. 딱 결합하면 뭐라 부르는 거 보세요. Peptide link가 나오죠? 펩타이드가 생깁니다. 아미노산이 구슬이면 연결된 목걸이가 단백질이에요. 요거요. 물이 빠져나와서 된다는 거예요. 생명의 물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오케이. 요 애니메이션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일 차 구조 강의 들었죠? 일 차 구조에서 왜 입체 구조, 생명은 단백질 입체 구조라 했잖아요. 입체 구조 어떻게 되나 보세요. 참 직관적인 애니메이션이에요. 이런 걸 많이 보셔야 돼요. 설명할 필요 없어요. 왜 구겨지는가? 왜 입체적으로 되는가? 아미노산의 사슬이 왜 덩어리가 되는가? 바로 전기적 힘입니다. 이 전기적 힘이에요, 전부 다. 그래서 생물학은 아무리 날고 기도 물리학의 부분 집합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물리학에서 말하는 전기 중화 요건, 요 조건 하나로서 그 복잡한 생명현상이 다 설명이 됩니다. 그밖에 없어요, 기본은. 오토매틱 시퀀스를 했을 때 오토매틱이란 말이 뭘 의미하느냐면 이걸 말합니다. 여기서 누가 이렇게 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자동이라 그래요. 아무도 저렇게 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자동으로 저렇게 돼요. 저렇게 입체 구조를 갖게 돼요. 저게 수소결합이죠. 저 수소결합을 디엔에이에서 발견해갖고 왓슨하고 크릭이 노벨상을 받았죠. 폴링은 바로 그 수소결합이라는 걸 놓쳐갖고 그걸 놓쳤죠. 세계적인 유명한 이야기죠. 수소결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요 하이드, hydrogen bonding 있죠? Hydrogen bonding 요 잘 보셔야 돼요. 요게 바로 뭐냐면 물이 얼음으로 바뀔 때 전적으로 hydrogen bonding이 동작하는 겁니다. 예. 생명현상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 자, 이것도 중요한 동작. 실제로 세포가, 아메바 세포가 다른 세포를 잡아먹는 과정입니다. 박테리아 같은 거 들어오면 이렇게 세포 삽니다. 세포가 죽는 모습을 보는 겁니다. 자살하는 겁니다. Apoptosis라고 들어보셔서 굉장히 유명한 말인데, apoptosis라는 게 잘 보세요. 팍 붕괴가 돼버려요. 터져갖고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는 게 아니고 퍽 이렇게 해버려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apoptosis가 중요한 거는 야들은 이 구성 아미노산 단백질 다 씁니다. 다시. 대부분 아미노산 분해돼요. 분해된 구성 알갱이를 다시 재활용합니다. 그리고 이 세포들이 우리가 정상인 사람들이 보통 사람에도 이 세포가 몇 마리냐면 하루에 백억 개 정도 세포가 이렇게 죽어갑니다. 중요한 거는 죽어야 됩니다. 젊은 사람들은 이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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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속하게 죽어야 될 곳이 잘 죽기 때문에 싱싱합니다. 나이 든 사람은 이게 빨리 안 죽기 때문에 야들이 안 죽고 나중에 되면 괴사를 하게 되면 이 부속물을 못 씁니다. 옆에 조직들을 다 죽입니다. 그게 바로 염증 반응입니다. 조직들이 죽기 때문에 잘 들으세요. 조직들이 죽기 때문에 재생을 해야 됩니다. 새로 세포들이 분열을 많이 하게 됩니다. 새로 세포들이 분열을 많이 하다 보면 나이 든 사람이 많이 하다 보면 무슨 사건이 벌어지냐면 돌연변이 세포들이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사십 대, 오십 대 넘어갈수록 암이 그렇게 많아지는 이유가 뭐냐 하면 출발이 다 염증 반응입니다. 세포 괴사가 일어나면 그 조직을 메꾸기 위해서 세포 분열이 왕성하게 일어나고 세포 분열이 왕성하게 일어나다 보면 에러가 발현될 확률이 높아질 뿐입니다. 그 에러가 발현될 확률이 높아진 중에 암이라는 세포가 출현합니다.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 뒤에 말씀드린데 세포가 죽는 방식은 지금 두 가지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는 아주 착한 죽음입니다. 다른 사람을 살리는 죽음입니다. 이렇게 빨리 죽어줘야 돼요. 그래서 면역학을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야가 죽을, 죽을 때 빨리 나를 죽여달라고 외, 외쳐요. 소리를 방송을 해요. 내가 지금 감염됐으니까네, 내가 원수가 됐으니까네, 친구들이요, 빨리 나를 죽여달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럼 옆에서 죽여줘요. 그때는 야는 세포 자살이 돼요. 그러면 여기 있는 물질은 다 씁니다, 다시. 그런데 두 번째 죽음인 염증 반응이나 우리가 고, 막 고름 생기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피범벅이 되고 이런 죽음은 어떻게 되냐면 이 구성 물질을 다른 사람 못 써요. 왜냐하면 독성들이 있습니다. 못 씁니다. 죽습니다. 그래서 옆, 다, 옆에도 다 죽게 돼요. 괴사, 알죠? 괴사. 상처가 괴사가 되면 팔도 잘라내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는 두 가지 죽음이 있는데 세포사, 그걸 necrosis라고 그래요. Apoptosis, necrosis 두 가지 죽음이 세포 레벨에서 죽음이 있다는 걸 알았는데 최근 천구백구십 년부터 제삼의 죽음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와, 그건 장엄합니다. 죽는데, 예, 월남전에 강제구 소련이 생각나. 예, 그 나오잖아. 수류탄 탁 터졌는데 자기 부하들이 주변에 쫙 있으면 처치할 수 없대, 어떻게 해요? 마지막에 수류탄을 덮치면서 자기 몸으로 살신성인 하잖아요. 그런 죽음이 발견됐어요. 그게 누구냐 하면 바로 호중구.
호중구가 그렇게 죽는 방식이 지금 논문이 쏟아 나옵니다. 그걸 뭐냐면 NETosis라고 그래요. N E T, N E T O S I S라고 그래요. 지금, 지금까지 인류가 발견한 세포 죽음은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그거는 뭐냐면 어떻게 하냐면 굉장히 큰 박테리아가 들어오면 삼키지도 못하고 어쩔 수 없는 큰 적이 들어오면 어떻게 하냐면 이 호중구라고 백혈구의 한 종류인데 야가 자기 디엔에이를 정확하게 투망처럼 던져버려요. 망을 던져버리면 그 박테리아가 그 망에 갇혀요. 나중에 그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눈물이 나요. 그러면 자기도 죽지. 디엔에이를 갖고 세포 바깥에 던져버렸으니까요. 근데 디엔에이가 얼마나 그 망처럼 되어 있는가를 보면 놀람, 놀랍니다. 거기 히스톤 단백질, 그 다음 몇 가지 그 단백질들이 킬러, 킬러 물질이 됩니다. 예, 그 이 히스톤이라는 게 박테리아에 대해서 그 작용을 해요. 그래서 망처럼 정확하게 투망하는 겁니다. 물고기 잡 투망하잖아요. 던지잖아요. 그거 똑같아요. 디엔에이를 갖고 던진다니까요. 처음에 이걸 내가 한 달 전에 그 자료를 입수하면서 이건 무슨 에피소드지 세상에 생물학 이런 게 있을 수 있나. 디엔에이를 갖고 근무를 하는 생명이 어디 있느냐 했더니 바로 내가 요 강의 끝나고 바로 며칠 전에 자료를 찾더니 백 장 논문이 쏟아져 나와 있더라니까요. 퍼담다가 퍼담다가 이거는 올 가을에 강의할 때 써야 되겠다 하면서 퍼담아 놓고 말았어요. 뒤에 좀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요게, 요게 인지질 막이고 세포막이고 요게 알파 헬릭스 단백질이 요렇게 갖다 붙습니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갖고 보세요. 이렇게 돼요. 자, 통과하는 과정 보세요. 지질막 속으로 단백질 통과하는 겁니다. 요런 바뀌기도. 요 사이 상호 과정입니다. 자, 그 다음. 자, 요 한 가지, 자, 빼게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어, 지난번에 강의했던 그랬죠. 지금 원래 우리나라 과학계 이슈 중에 넘버원이 뭐라 그랬어요? 예, 그럼 아셔야 돼요. 예. 방사광 가속기를 오창에다가 설치하겠다 그랬잖아요. 그 신문 뉴스가 뭐냐면 십조억 원 효과가 있고, 너는 우리나라 과학 뉴스에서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에서 원래 가장 잘한 거, 물론 이 코로나 대응도 잘했지만은 과학계에서 첫 번째 뉴스는 오창에다가 방사광 가속기를 세우겠다는 이거는 우리나라 바이오 산업을 몇 년 앞당기는 결과가 올 겁니다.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저는 그런 이야기할 자격이 있어요. 왜냐하면 방사, 우리나라에 있는 방사광 가속기 포항공대에 있습니다. 그걸 우리 회원들이 삼 년 전에 송년회 때 박문호 자연과학회 회원들은 딱 그 전날 또 공부 쫙 하고 대부분 열한 시 전에 탁 자고 다음날 전부 다 쌩쌩한 정신으로 포항공대 방사광 가속기 그거 만든 총책임자 물리학과 교수님이 우리 단체를 위해서 네 시간 시간을 내갖고 방사광 가속기 우리 회원 육십 명이 가갖고 그걸 네 시간 동안 설명을 하나하나 다 들었어요.
그때 알게 된 게 뭐냐면 우리나라 서울대 김빛나리 교수도 네이처나 논문 쓰는 게 바로 그 실험시설을 이용하는 겁니다. 근데 왜 방사광 가속기 우리나라 단일 건물로서 가장 큰 게 그 건물 하나 일 킬로미터입니다. 그거 하는 데까지 돈 들어가는 게 거의 삼천억 이상 들었습니다. 그때 당시 설명이 뭐냐면 전 세계에 지금 가동되는 게 세 대밖에 없습니다. 근데 스위스 같은 데서는 나라에서 안 만들어주니까 제약회사들이 정부를 로비해갖고 빨리 그걸 만들어 달라고 한다는 거예요. 왜 그렇겠어요? 가장 이게 urgent한 데가 어디냐면 제약회사들입니다. 제약회사들이 왜 방사광 가속기 수천억 들어가는 조단위 돈이 들어가는 그런 연구시설이 필요한가 하면요. 요 그림을 보면 이해하십니다. 바로 단백질 사진을 찍기 위해 그렇습니다. 이 단백질이 전부 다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이게 펨토초 오더로 바이브레이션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빨리 움직이니까 입체 구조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려면 이 카메라 사진을 찍는데 사진기 노즐 오픈 타임이 이거 움직이는 것보다 더 짧아야 돼요. 그럴 수 있는 유일한 빛이 방사광 가속기에서 나옵니다. 바로 그 빛으로 찍으면 이 단백질 움직임이 정지 영상으로 보입니다. 그럼 입체 구조를 그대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번에 코로나 뉴스를 보시면 그것도 나와요. 바로 방사광 가속기 같은 데서 그 단백질, 코로나 그쪽에 있는 단백질 입체 구조를 찍는 거예요. 관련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걸 보시는 한 예입니다. 지금 슬로우 비디오를 보여주고 그렇지만 이게 여러분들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바이브레이션 합니다. 예, 오케이. 그 다음. 자, 빨리. 예, polymerization. 왜 박문호 박사가 생명은 딱 두 가지밖에 없다고 했는 또 근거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이게 뭐 알엔에이 복제, 예, 알엔에이 복제, 그 다음에 알엔에이 전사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복제 과정입니다. 주로 보면. 여기 뭐냐면 오카자키 절편이 있고 디엔에이가 두 벌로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요거에 지금 요게 요 동영상이 많이 떠돌아다니긴 한데 요 이빨들이 우리 인간 같은 몇 개냐 하면 삼십이억 개입니다. 그게 슬로우 비디오인데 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요 이빨 세 개가 아미노산 하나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이 머신들이 이게 전부 다 단백질입니다. 거대한 단백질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단백질 펩타이드하고 요거 있는 저 펩타이드하고 누클레오타이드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요거는. 예, 요, 저 다르게 보여줄게요. 그리고 박테리아는 요걸 이빨을 만드는데 일 초에 천 개 만듭니다. 요걸. 자, 그 다음. 예. 애니메이션 조금 보다가 다시 또 할게요. 요거는 뭐, 그래. 그 다음 거 보세요. 또 그 다음. 자, 이게 막입니다. 생체 막입니다. 이렇게 바이브레이션 합니다. 바이브레이션 하는데, 요 인지질이 밑으로 내려오는 flip over도 있고, 요거서, 그러니까 마이크로 백만 분의 일 초 사이에 이렇게 막 스위칭 합니다. 이렇게 해서. 막입니다. 우리 모든 생체막은 이걸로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 보시면 돼요.
이거, 이거 거의 액수로, 이거는 천만 원짜리 자료입니다. 내가 또 액수를 다 액금을 맞출게요. 조금 전에 보니까 백만 원이 맥시멈인데 이거는 천만 원짜리 자료입니다. 요 자료를 언제 내가 입수했나 하면 요게 한 삼 년 됐는데 이 자료 입수하고 한 달이 기분이 좋았습니다. 느끼는 만큼 갖고 가시면 됩니다. 이게 뭐냐면 요즘 좋은 게 진짜 좋은 자료는 구글 그, 그 뭐 유튜브 안 올라옵니다. 진짜 좋은 핵심 자료는 어디에 있느냐면 유튜브 물론 많이 올라와 있는데 이거는 네이처, 저널 네이처에 있는 네이처에 요즘 바이오 쪽 논문을 내면 세계적 그 전문가들이 자기들 연구했는 동영상조차도 같이 올립니다. 네이처 동영상이 세계 탑입니다. 그거는 실제로 연구자들이, 연구자들조차 놀라웠던 영상들입니다. 그걸 그대로 올리는데 그거 나온 겁니다. 이거 내가 출처 밝혀놨는데 뒤에 뭐 네이처에 나온 겁니다. 나오죠? 예. 요 사람. 예, observe them, 예, 예. 요 네이처에 나온 논문인데 이 자료가 한 달 기분이 좋았다니까. 천만 원짜리 자료예요. 자, 이걸 보시면, 자, 하나 따라가 보세요. 미토콘드리아, 연, 연초록색이죠. 한번 보세요. <laughs> 세상에. 이게 미토콘드리아입니다. 동적 dynamics죠. 가만히 있죠? 자, 미토콘드리아 초록색 보세요. 하, 세상에. 세상에. 저게 박테리아입니다. 살아있는. 우리 세포 속에 이십억 년간 공생한 박테리아입니다. 그 다음에 저 또 보시는 게 뭐냐면 endoplasmic reticulum 있죠? 그 endoplasmic reticulum이 뭐냐 하면 이 전체 다잖아요. 색깔 하나 따라 보셔야 돼요. 이 천만 원짜리 명화 그렇게 감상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이거 루브르 박물관에도 없습니다. 요 있는 망이 보이잖아요. 연초록 이 전체 망. 이게 바로 endoplasmic reticulum입니다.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장소입니다. 구체적으로. 요거에 갖다 붙습니다. 요 망 있잖아요. 요거에 갖다 붙습니다. 미토콘드리아. 그 다음에 Golgi body. 예, 골지체. 자, 또, 자, 리소좀 있죠. 리소좀. 요 색깔이 조금 저 구분인데, 요 리소좀 뭐냐면 분해 효소입니다. 아, 대단한 자료야. 미토콘드리아 보세요. 저렇게 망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시간, 시간 타임 그대로 있죠. 실제로 저, 저런 겁니다. 우리 세포가 뭐냐 물어보시면, 어, 세포가, 살아있는 세포가 가장 사실에 부합하는 이 사진입니다. 이 동영상입니다. 놀랍죠? 자, 그 다음. 네. 요걸 조금 슬래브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미토콘드리아를 봤어요. 예. 어느 하나도 고정해 있지 않습니다. 이게 좀 초록색 전부 다 미토콘드리아입니다. 이렇게. 지금은 이쪽 연구가 이게 망으로 되어 있다 그렇게 봐요. 자, 그 다음. 예. 자, 다시 미토콘드리아 한번 보세요. 이거는 제가 십 년 전에 만들었던 자료인데 이게 미토콘드리아입니다.
예, 오늘 미토콘드리아 진리도를 한번 보고 갔어요. 이 초록색, 이 붉은색이 미토콘드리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초록색은 뭐냐면 액틴 필라멘트입니다. 액틴. 액틴은 뭐냐 하면 단백질 사슬입니다. 그래서 우리 세포가 보통 사진을 찍으면 이 초록색이 안 나옵니다. 이 염색을 해서 보면 이 액틴 필라멘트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어디에 많으냐 하면 우리 근육세포는 거의 대부분이 액틴하고 미오신이라는 필라멘트가 가지런히 나열되어 있습니다. 보통 세포는 이렇게 막 랜덤하게 있는데, 어, 근육에 가장 많고 그거에 버금가 두 번째 많은 데가 어디냐면 우리 신경세포에 많습니다. 시냅스에. 그래서 제가 십 년 전부터 이야기했던 게 뭐냐면 근육하고 가장 비슷한 게 어디냐면 신경세포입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도 근육 움직일 때도 아세틸콜린이라는 분자를 쓰고 우리 생각을 할 때도 나오는 게 아세틸콜린입니다. 그래서 움직임하고 생각은 거의 메커니즘이 같습니다. 네, 항상 그 이야기합니다. 자, 쭉 보세요. 이게 미토콘드리아. 자, 그 다음. 자, 이건 이제 오늘 세 번째 주인공입니다. 이게 에이티피 합성 효소입니다. 에이티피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예. 서서히 돌아가죠. 요거보다 좀 좋은 거 많습니다. 그 다음 한번 해봐요. 자, 이거, 이거 백만 원짜리 자료입니다. 이거 흔히 보기 어렵습니다. 실물입니다. 실물. 자, 이게 뭐냐면 미토콘드리아 막 속입니다. 막 속에 있는, 어, 템 사진을 찍었는데 에이티피 합성 효소가 리처드 도킨슨이 뭐라 했냐면 생명은 공동주연이다. 생명현상의 주인공은 두 개다. 첫 번째는 디엔에이, 두 번째는 뭐냐면 공동주연이, 두 번째가 뭐냐면 에이티피 합성 효소다 그랬어요. 바로 에이티피 합성 효소가 요 점처럼 보이죠. 요겁니다. 실, 실물입니다. 그래서 우리 미토콘드리아 하나 속에는 에이티피 합성 효소가 몇 개 있느냐 하면 미토콘드리아 하나당 몇 개 있느냐 하면 삼만 개 있습니다. 그래서 미토콘드리아의 막의 무게의 반 이상이 에이티피 합성 효소입니다. 요겁니다. 모형도를 보면 요건데 요게 지금 여기서 보면 요 점으로 보이죠? 뭐처럼 보이죠? 요, 요겁니다. 박혀 있습니다. 막에. 요 에이티피 합성 효소가 지금 요게 맞는 게 에이티피입니다. 요 분자입니다. 요 분자를 얼마나 만드냐 이러면 계산할 수 있습니다. 생화학 들어가면 이거 항상 example 문제로 나와요. 계산 빨리 해보세요. 우리 몸이 육십조 개 세포로 되어 있다 합시다. 육십조 개 세포에 평균 해가 미토콘드리아 한 세포당 백 개 있다 합시다. 아주 낮게 잡아갖고 육십조 곱하기 백 개. 그 다음에 그 육십조 개의 각 세포마다 백 개의 에이티피 합성 효소가 있고 그 각각 미토콘드리아당 요게 몇 개 있다고 해서 삼만 개죠. 그러니까 육십조 곱하기 백 개 곱하기 삼만 하시고 그 다음에 요게, 어, 초당, 거의 초당 에이티피를 삼 초에 하나 만드는 거 나와요. 교과서에 나옵니다. 이게, 어, 이게 양성자가 세 개 들어오면 one turning을 해요.
그렇게 해갖고 계산을 하면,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대략, 그러니까 삼 초에 하나 만들어진다 생각하시고, 삼 초에 만들고, 그러니까 하루가 대략 십만 초로 계산해갖고, 그 삼분의 일 하면 하루에 에이티피라는 분자가 만들어지는 개수를 금방 계산할 수 있습니다. 계산기 뜯으면 그냥 나와요. 그거, 그러면 에이티피라는 분자 하나가 갖는 걸 수소 원자로 바꿔놓을 수가 있어요. 그럼 에이티피 분자를 보면, 뭐 대략 수소 원자를 치면 질소가 들어가고 카본이 뭐 여섯 개쯤 들어가고 하니까 카본 하나만 해도 수소 원자로 치면 카본 하나 수소 원자 질량이 몇 배예요? 우리 물어보자. 그럼 간단히 주별표 몇 번이 카본 몇 번이에요? 육 번인가 그렇죠? 육 번 같으면 양성자 여섯 개잖아요? 그럼 중성자 몇 개요? 중성자 여섯 개잖아요. 열두 개잖아요. 그러면서 수소 질소, 수소 질량의 열두 배예요. 그런 게 열두 개 있으니까 대략 한 삼백, 한 삼백 정도 곱하기 삼백 하면 돼요. 그러면 수소 원자로 하나 해갖고 수소 원자 몇 개 해당되는 거 나와요. 그러면 질량이 나와요. 간단히 계산하면 대학 일 학년이면 계산할 수 있어요. 우리 몸이 하루에 만드는 에이티피 분자가 무게로 따지면 얼마냐 하면 오십 킬로그램입니다. 졌다. 그래서 제가 생물학을 좋아한 거예요. 졌다. 이 계산 딱 하고 나서 그 말은 뭐냐면 내가 하루 만에 저, 저 몸뚱이 만한 걸 만들어요. 분자를. 실제로 만들어요. 실제로 만들어요. 다시 말해 실제로 만들어요. 그러면 내가 일 년만 살면 내 몸무게 일 톤이 나갈 건데 천 킬로그램 넘을 건데 근데 왜 이대로 있느냐. 만들어지는 즉시 예, 분해돼 갖고 에이티피에서 에너지를 써갖고 에이디피로 바뀝니다. 그래서 생명은 에이티피에서 에이디피로 끊임없이 바뀌는 그 과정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 에이티피 분자가 바이러스부터 모든 데 쓰이니까 에이티피 분자를 흉내내 갖고 집어넣는 게 람데시비르입니다. 다시 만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미토콘드리아 바뀐 요겁니다. 오케이.